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마주 주식 김스타TV입니다. 이제 3월 연휴가 끝나가고 있는데 3월 첫째 주부터 이제 장이 시작될 텐데 어떤 테마가 다시 다음 주 3월 첫째 주부터 뜰 것이고 어떤 테마주들이 움직임을 이루어낼지에 대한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3월이기 때문에 지금 서울시장 선거일이 2021년 4월 7일입니다. 4월 7일이면 정말 얼마 안 남았죠. 지금 4월 7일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정치 관련 이슈가 계속 반복되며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이제 한 달 정도 남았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서울시장 보궐선거뿐만 아니라 앞으로 대선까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왜냐면 서울시장 선거 결과가 대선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마 서울시장 선거를 앞두고 정치권에서 여러 가지 기사가 뜰 것이고 여러 가지 정치 대선 주자들의 이슈 사항이 계속 반복될 겁니다. 사실 2월 달에는 정치 테마주가 좀 약했습니다. 2월 정치 테마주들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물론 세우글로벌이나 다른 종목들, 성안도 한번 상한가를 쳤었고 좀 움직인 종목이 있는데 전반적으로 조금 시장 전체적으로는 조금 약한 편이 조금 약세, 다른 바이오 테마나 다른 테마들에 비해서 조금 약세를 보였는데 제 생각에는 3월부터는 정치 테마주가 다시 강세를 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3월부터 시작될 정치 테마주에 대하여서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 좀 분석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연휴 기간 동안 이런 기사가 떴습니다. 이재명 대선 주자 선호도가 1등으로 23.6%를 기록했고 그 뒤를 이어서 이낙연, 윤석열 후보가 공동 2위를 기록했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재명 대선 주자 선호도가 23.6%로 지금 최고점을 찍었거든요. 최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아마 시세는 나올 겁니다. 아마 시세는 나올 건데 지금 이재명 테마 대장주는 대표적으로 성안이 있죠. 지금 성안이 사실 지난주에 조금 올랐습니다. 성안이 예전에 300원대였다가 1300원 엄청나게 올랐었죠. 엄청나게 올랐다가 좀 최근에 조금 2월 들어서도 조정을 좀 받았는데 2월 막바지에 상한가를 한번 쳤습니다. 약간 이게 약간 저도 이때 뜬금없이 상한가를 왜 치나 했는데 오늘 나온 기사를 약간 선반영한 게 아닌가. 이런 기사가 나올 줄 알고 아마 세력이든 뭐든 선매수를 진행해서 상한가를 해서 올려놓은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다른 동신건설도 있고 한데 뭐 동신건설도 지난주에 좀 오르고 뭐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또 지난주에 신라에스지 뜬금없이 상한가를 쳤죠. 신라에스지 상한가 친 거 보이시죠? 대표적으로 좀 몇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일단 이재명 테마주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면 성안, 뭐 동신건설, 신라에스지가 대표적으로 있는데, 오늘 기사가 떴는데 이미 떠기 전에 성안과 신라에스는 지난주에 상한가를 한번 쳤습니다. 이유 없이. 아마 약간의 선반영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뭐 물론 월요일날 다음 주에 또 급등을 할 거긴 할 건데, 뭐 급등 시세가 그 추세가 급등을 찍고 나락을 갈지 아니면 계속적으로 우상향을 갈지는 약간 예측하기 어려운데, 아쉬운 점은 이미 상한가를 기록해서 약간 선반영을 한 느낌이 있다라는 점이 좀 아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결론적으로는 단타로 들어가는 건 좋습니다. 근데 뭐 스윙으로 좀 가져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다. 그 정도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뭐 이 기사를 빼고는 지금 제가 생각 중인 테마는 바로 윤석열 테마입니다. 사실 이재명 테마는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느낌상 그렇게 뭐 엄청나게 매력적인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안 드는데, 지금 윤석열 총장 관련돼서 기사가 굉장히 최근에 많이 뜨고 있는데, 최근에 굉장히 잠잠했죠. 최근에 윤석열 테마는 1월 이후 지속 우하향을 했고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수사청 관련 이슈가 부각되면서 지난주 금요일 테마주들이 반등을 기록했습니다. 대표적인 윤석열 테마주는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이 대장주인 서연탑메탈만 보시면 됩니다. 다른 종목들 뭐 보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서연탑메탈이 1월에 12,000원까지 최고점 찍었었는데 뭐 6,000원 반토막 났죠. 거의 6,000원대까지 왔다가 지난주에 약간 한 8% 정도의 반등을 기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반등을 기록했는데 이런 류의 반등 뭐 나쁘지 않습니다. 저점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반등은 좋아 보이고, 사실 차트상에도 굉장히 지금 저가에 들어가 있죠. 반등하는 구간 저가에 들어가 있고, 앞으로 윤석열 총장이 어떤 식의 행보를 보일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 지금 7월 윤석열 총장 지금 임기가 언제까지죠? 바로 7월입니다. 윤석열 총장 임기는 7월까지인데 제 생각에는 그 이전에 사퇴를 기록하는 게 뭐 사퇴를 하고 독자 행보를 걸어 나가는 게 아무래도 본인이 정치를 시작한다면 훨씬 더 좋은 시나리오로 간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윤석열 총장이 7월 전에 임기 전에 아마 한번 승부수를 띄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 가지 기사에서는 3월에 사퇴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최근에 여당이 검찰의 수사 기능을 폐지하는 법안들을 추진하면서 윤석열 총장이 자리를 내놓을 것이다. 여당이 추진하는 공소청법과 중대범죄수사청법이 통과되면 검찰의 수사 기능은 사라지게 된다. 이런 이슈 사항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당과의 대립, 개인적으로는 여당과의 대립에 따라서 앞으로 윤석열 총장이 이슈화가 지속적으로 될 겁니다. 이슈화가 계속돼 여기 나오듯이 여당이 추진하는 법안들을 통과되면 검찰의 수사 기능이 사라지게 되기 때문에 아마 윤석열 총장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라는 내용인데, 요 기사에서도 중수청 반대, 총장직 걸까, 윤석열 입에 쏠린 눈 이런 게 있는데, 아마 중수청을 반대한다고 윤석열 총장이 다음 주부터 강하게 얘기하면서 본인의 생각과 그리고 본인의 앞으로의 행보를 좀 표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대검은 윤 총장이 직접 입장 가능성에 대해 확정된 바 없다 말을 아꼈지만, 법조계에서는 윤 총장의 직을 걸고 중수청 설립에 대한 반대에 대한 표현할 관측이 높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7월 임기가 만료되는 윤석열 총장으로서는 거취를 걷고 입장 표명할 것이라는 분석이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제 생각에도 윤석열 총장이 지금 검찰을 이렇게 목재는 여당과의 대립에 있어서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자기가 바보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임기를 앞두고 아마 승부수를 띄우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사청 관련 이슈 사항이 부각되면서 지난주 금요일에 테마주가 반등을 했는데, 앞으로 윤석열 테마주 서연탑메탈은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에 놓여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른 정치 테마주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한불 꺾인 윤석열 지지율, 야권 인물란은 진행 중이다. 이렇게 윤석열 지지율이 최근 한 달간 떨어졌는데, 한 달간 떨어진 이유는 최근에 조금 행보를 보여주지 않고 윤석열 총장이 좀 조용히 좀 있었는데, 앞으로 여당이 추진하는 여러 가지 수사 관련 법안이 검찰을 좀 압박하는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고, 검찰의 수사력을 굉장히 급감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윤석열 총장이 새로운 행보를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서연탑메탈이 지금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고, 지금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진입하기에는 가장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테마주들이 있습니다. 유승민 테마, 안철수 테마 등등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사실 조금 이슈화도 그렇고 조금 뭐랄까요, 테마주로서의 매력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급등할 수도 있긴 한데 좀 잔잔바리로 갈 것이고 크게 급등을 할 거라고 좀 보여지지 않고, 개인적으로는 이재명 테마주는 화요일날 잠깐 단타 치는 정도고, 앞으로 좀 주목해봐야 될 종목은 윤석열 테마주고, 윤석열 테마주의 대장주인 서연 탑메탈은 충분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끝으로 한 말씀 드리면 모든 투자는 본인 스스로 투자자의 책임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릴 것 뿐이지 절대 따라하실 필요 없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